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패턴 영어 Day 100, 100번째 날입니다. 설명 영상이고요. Why should I? How should I? 제가 왜, 어떻게, 뭐뭐 해야 하나요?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또는 추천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Why should I? How should I? Why should I 라고 하는 표현과 how should I 라는 표현입니다. Why는 왜고요. How는 어떻게 해요. 제가 왜 뭐뭐 해야 하나요? 제가 어떻게 뭐뭐 해야 하나요? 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Why should I know that? Know가 알다고 대시 그것이죠. 원래 저것인데 그것이라고 해석할 때도 많습니다. 왜 제가 그것을 알아야만 하죠? 제가 왜 그것을 알아야 하나요? Why should I know that? Why should I know that? 내가 왜 그걸 알아야 되죠? 오늘 Day 100인데 <laughs> 드디어 100일이네요. 한 5개월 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4, 5개월 전에 패턴 영어를 처음 시작했었는데 Day 1으로 001 이렇게 시작했을 겁니다. 100일이 됐는데 오늘 100일차까지 수업을 하고 당분간 패턴 영어 강의는 이제 없을 겁니다. 그동안 좀 같이 하셨던 분들 외울 시간을 좀 드리려고 500문장인데 이거 외우는 활용하는 영상, 예, 활용 영상 있습니다. 제작해서 며칠 전에 업로드 해놨는데 패턴 영어 활용 영상이라고 활용 방법 영상을 제가 그저께인가요? 패턴 영어 활용 방법이라는 영상을 제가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했는데 그 재생 목록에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오시면 그 패턴 영어 설명 재생 목록과 암기 영상 모음 재생 목록이 있는데 제일 위에다가 제가 패턴 영어 활용 방법이라고 해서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강의 업로드 된 후에 패턴 영어 100일을 마무리하며 라는 또 영상을 제작을 할 텐데 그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hy should I know that? 나중에 또 101일부터 다시 할 거예요. 다시 101일부터 패턴 영어 101일부터 또 다시 또 200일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그 전에 500문장, 총 500문장이거든요. 1일부터 100일까지 500문장을 외우는, 잘 외우시기 바랍니다. 패턴 영어 활용 방법이라는 영상에 가시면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잘 설명해 놨습니다. Why should I know that? 내가 왜 그것을 알아야만 하나요? Why should I know that? 세 번 시작. Why should I know that? Why should I know that? Why should I know that?
그 다음 문장 Why should I be angry? 원래는 이제 I am angry죠. I am angry. 나는 화가 납니다 라는 뜻이죠. 근데 should가 앞에 들어가, 원래는 should가 여기 있었죠. I should. 그 다음에 should가 이런 걸 이제 조동사라고 하는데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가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should be angry예요. be동사 am의 원형은 be입니다. 그래서 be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am이라는 be동사가 있는데 am, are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is, 이 세 가지 be동사의 원형은 다 뭐예요? be라고 씁니다. 그래서 should be angry예요. 나는 화가 나야만 합니다. should가 앞에 가서 의문이 됐죠? 내가 화가 나야 하나요? 제가 화가 나야 하나요? Why가 들어갔으니까 왜? 제가 왜 화가 나야 하나요? 가 됩니다. Why should I be angry? 세 번 시작. Why should I be angry? Why should I be angry? Why should I be angry? 그 다음에 why should I persuade? Persuade가 persuade죠. Persuade. 이 D 발음이 him과 붙어서, 이 him과 붙어서 H랑 붙어서 persuade dim이 돼버린 겁니다. 힘이 아니라 이 D 발음이 A 히읗과 붙어서 dim으로 발음이 돼버린 거예요. Persuade는 설득하다입니다. 시작. Persuade 설득하다, persuade 설득하다, persuade 설득하다. 제가 왜 그를 설득해야 합니까? Why should I persuade him? 세 번 시작. Why should I persuade him? Why should I persuade him? Why should I persuade him? Persuade him. Persuade him. him과 dim과 중간 정도 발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ow should I get there? How는 어떻게죠? 어떻게. 제가 어떻게, get there가 거기에 도달하다입니다. 거기에 도달하다, 도착하다. 제가 어떻게 거기에 도착하나요? 방법을 물어보는 거예요. 가는 방법을. 거기에 어떻게 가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How should I get there? 세 번 시작. How should I get there? How should I get there? How should I get there? 거기에 내가 어떻게 도착해야 하나요? 라는 뜻입니다. Get there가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고 있죠. 앞에 그 패턴 예문 여러 가지 예문 중에도 분명히 나왔습니다. Get하고 부사가 나오면 바로 get there 하면 되고 명사가 나오면 get to the air, to가 들어갑니다. Get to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하다입니다. 앞에 패턴 예문들 중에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이 get there라는 표현은 일부러 몇 번씩 반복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how should I address you? Address가 Address가 address 하면 주소죠. Address 하면 뭐 연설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르다, 호칭하다. 내가 너를 어떻게 호칭하면 되나요? 뭐 미스터 킴이라고 부르나요? 아니면 그냥 타이거라고 부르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제가 당신을 어떻게 불러야 할까요? 뭐 전화로 부르세요? 뭐 등을 두드려 주세요? 이게 아니라 이름을 어떻게 호칭, 뭐 형님이라고 부를까요? 사장님이라고 부를까요? 이런 거 있죠. 이 address라는 표현을 가끔씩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표현에 집어넣을 때가 있는데 call이라고 해도 됩니다. How should I call you? 그럼 call을 하지 왜 address를 했냐? 이것도 나오니까 call은 쉬우니까. How should I address you? 제가 당신을 어떻게 불러야 하나요? How should I address you? 세 번 시작. How should I address you? How should I address you? How should I address you? 영어 정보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건데요. 오늘 게 이제 Day 100일입니다. Day 100이에요. 1일부터 패턴 영어가 100일까지 지금 500문장을 했습니다. 의미가 있네요. 그죠? <laughs> 저는 오늘이 며칠이에요? 8월 17일인가요? 예. 8월 17일? 예. 2021년 8월 17일입니다. 내일 업로드 영상인데 미리 좀 촬영을 했습니다. 업로드 되는 날은 2021년 8월 18일 8시 30분, 밤 8시 30분쯤에 업로드를 예약을 해 놓을 거예요. 이 영상 이후에 패턴 영어 100일을 마무리하며 라는 또 영상을 업로드 할 건데 거기에서 복습하고 뭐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암기하고 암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